연예계 찐 닭살 커플 5위의 주인공 배우 류준열 씨와 걸스데이 멤버 혜리 씨. 드라마 속에선 비록 선택받지 못했지만 어차피 남편은 류준열이란 말에 부응하듯 혜리 씨와 현실 연인으로 거듭난 류준열 씨. 사실 두 사람은 장기 연애를 하고 있다는 게 의아할 정도로 정반대 성향의 소유자입니다.
이제 류준열 씨는 또 실제로 만나보면 이렇게 좀 진중한 가운데서 약간 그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재치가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, 혜리 씨는 제가 만나본 연예인 중에 가장 텐션이 높았어요. 이런 두 분의 약간 반대적인 성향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그 주변에서 이 커플을 지켜본 사람들의 얘기도 좀 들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고 닭살 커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주변인이 인정한 이 닭살 커플, 혜리 씨는 류준열 씨 촬영 현장에 애정이 담긴 커피차 선물을 보내기도 했는데요.
그때 그 커피차에 사랑하는 류준열 생일 축하합니다. 준열스 1호 팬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. 아, 이런 거를 진짜 여자친구한테 받는 그 남자의 기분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드라마 끝나고 인터뷰를 할 때도 뭐 류준열 씨에 대한 질문이 나오면 아, 너무 많이 응원해주고 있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. 그리고 내 드라마도 재밌게 봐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되게 부끄러워하고 그랬어요.
이렇게 쭉 가다 보면 바로 다음 순서인 4위 커플처럼 되지 않을까요?